그냥
아니야. 아, 나 그래. 나 갑자기 억울. 나 너무 억울해.
왜, 뭐 억울해?
내가 웹툰을 봤는데 설명란에 샵 뭐 다정한 샵 뭐 어, 태그 있는 거.
어. 응. 아, 태그! 어.
너 알지?
왜 이거 모르는데 사람들?
아니, <laughs> 내가 보는 웹툰이 샵 짐승남, 샵 서양, 샵 자, 낮저밤 이런 거 적혀있어.
응. 리제야.
아니, 히나, 히나, 진짜 너무 억울한 진짜.
리, 리제야.
아니, 아니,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그건 억울한 게 아니에요. 우린 억울하면 그렇게.
아니야, 들어봐. 전체 연가했다고! 야, 나, 너 아니면은 내가, 내가 말하는 웹툰 한번 봐봐.
뭔지 보내줘봐.
아, 눈먼 짐승의 목줄을 쥐었다.
야, 제목부터가, 야, 야, 제목부터 이상하잖아?
아니, 아니야! 아니란 말이지.
눈먼 짐승남의.
들어보란 말이지. 아니지, 아니지. 들어보란 말이지. 너 이미 머리가, 너 이미 우리들한테
어.
와, 취향
찌들었어. 너 옛날 같았으면,
어?
보소.
엥? 그게 무슨 내용이지? 궁금하다. 이랬을 텐데 너 이미 타락했어.
어.
아, 구속 플레이?
뭔 소리야! 이걸, 야, 짐승하면 누가 몰라.
아니? 너 이미 무슨 생각했어?
히나도 이제 알거다.
눈먼 짐승, 뭐 짐승의 목줄을 너, 너 솔직히 무슨 생각했어?
아니.
너, 너 무슨 생각했어?
야, 제목 보고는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태그에 좀 이상하다, 태그가.
야, 구원서사야, 구원서사. 야, 그리고 심지어 전체, 전체 연령가야.
저거 참고로 난 히나랑 호날두.
네가 이미 넌 찌들었어.
응.
넌, 넌, 넌 네 머리는 썩었어.
그러면 뭐이씨.
나 근데 클립 봤어. 네가 그런 말 한 거.
무슨 말?
수위 있는 어, 언어나 이 상황에 익숙해진 것도 나 이미 그 클립 봤어, 히나야.
잃을 게
리제,
히나야.
없는 사람은 무섭다 띠드.
리제 우리 친구 아니야? 우리 곤란, 서로 곤란하지 않게 하기로 약속해 줄래?
아니, 왜 곤란해? 히나야, 그건 넌 내가 곤란해?
아니, 아니지.
너 지금 그 말 날 곤란한, 날 곤란한 친구로 보고 있는 거야, 히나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우리 이제 친구니까 서로 곤란하지 않기로 약속하는 거지.
히나야, 히나야, 나 좋아하지?
어? 어? 뭘 좋아해? 널 좋아하지.
나 좋아하지?
어, 널 좋아하지.
그지? 내가 가는 길이면 같이 걸을 수 있지?
어?
왜 대답이 없어, 히나야?
어떤, 어떤 길을 걷냐에 따라서?
히나야, 히나야, 같이 가자.
<laughs> 어? 뭐 어딜 같이 가?
나락으로.
<laughs> 나락으로?
나락으로.
리제야 미안한데 갈 거면 혼자 갈래?
야!
하지만 내가 그 길을 닦아줄 순 있어.
나 갈래. 나 진짜 가.
아니야 리제야!
잘 있어.
미안해, 같이 가자!
나 혼자 갈게. 나락으로.
미안해. 안돼! 리제야! 리제야 미안해.
눈귀신 작전하러 왔는데.
그래도 안 될 건 안 되, 안 되는 거야. 하지만 그 길 입구까지 같이 가줄 수 있어.
길 닦아주면 더 빨리.
돌아와.